이거, <laughs> 아니, 진짜로 시형 대령은 진짜 쉬웠는데?
그니까요.
맞아.
이 힐러가 좀 어려워. 그, 딜러들은 신청하시면 돼.
힐업이 되게 빡센데, 생각보다.
그니까. 뭔 알마게요.
네 단을 빨았는데, 다음 쿨이 돌기 전에 네 단을 빨 상황이 또 나와.
그럴게요.
상약은 안 써도 되겠지? 길 보니까.
왜 제 저기 보고 있어?
별 많이.
일 초만. 일 초만. 네, 네네, 돼요. 됐어요.
가세요. 올라가. 레즈. 오케이, 오케이.
신보 이때 말고 딴 때.
이거 뭐?
안 돼.
주시면 감사합니다.
네.
어,
아, 렐렐렐렐.
제가 살릴게요.
너가 쏜 거야?
화영.
빨리 살려.
이것도 우리
전 아니에요, 일단.
일어나셨고.
나 아니야.
나 삼 번 옆에 붙었는데.
제대로 전달됐네요.
생일 안으로, 생일 안으로.
우리 사 번으로 가자.
전부한.
같이 나가요.
사 번 핑, 사 번 핑, 사 번 핑. 근데 우리 자기장은 좋아가지고 막 크게 이동 안 해도 될 것 같아.
이동.
어, 잠깐만, 이걸, 계속 털게요, 제가.
설게요.
교란.
여기 어디? 크게 내려? 가까워? 어디랑? 여기랑? 아, 진짜. 그러면은 그거 먹고 빨리 빠져야 될 거야. 거기 서 있으면 애들 올려와서 일부러 거기 와서 보급 쪽에 애들 오는 애들이 많아가지고.
쏘리.
버프 생길 거예요?
대다수는 애들은 괴로운 걸 못해가지고. 아, 도스가 안 나오냐? 하나는,
엄마야.
어, 뭐, 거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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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안 돼, 안 돼, 안 돼. 줄, 줄.
어, 됐다. <laughs>
오.
아,
오.
떴어요.
어, 다음 자기장,
이동해요.
탈론에 끌 뻔.
어, 나 견제 눌러버림.
아, 진짜.
이거, 이거 힐 냅둬도 돼요. 안 돼.
경력 껐어. 양도도 양, 경력 꺼. 꺼지겠구나.
양로 경력, 경력 부상.
양노, 양노!
꺼졌어. 알아서 꺼졌어.
기은님 구석.
아, 안 돼.
퇴근. 아, 잠깐만, 영님 빨리 좀.
길 안 못 들어 괜찮아요.
여기쯤 서 있으면 되겠지.
네, 그랬어.
됐지, 됐지.
오케이.
난설 들어가요? 음, 연약해. 오케이. 어, 묵상이 있지. 존재를 잊고 있었네.
존재.
파란색 있는 사람. 아, 이거
많이 덮여.
새로.
세로.
옆에, 옆에.
자기장 이거 딱 우리 걸칠 것 같아. 마지막 자기장. 여기서 공부할래? 아니면 이렇게 공부, 오케이, 오케이.
아, 아니요.
교란.
나 경력 꺼졌는데?
아니야, 여기 큰 좀 먹자.
꺼졌어. 님 것도 꺼졌어.
코앞에 있는데,
교란 있어 괜찮아. 안 죽어.
아, 죄송.
<laughs>
아,
반대로 좀 뛰어요.
이거 살짝 이쪽
지금 애들
A.
붙어요. 네.
우와.
살릴게.
그, 끝까지 간다고. A, A까지 간다며.
에이에스 더 간다 했잖아. 이때 아파가지고. 네?
그다음에,
그래서 살렸어요.
내가 견제.
살짝 들어갔어요. 생기. 전장.
나머지 중앙.
나머지 뱀이
어우, 소리.
살릴게요.
엄마야.
네, 젠주에 있으면은 거기 안에 거기 안 밖에서 애들이 다 거의
일어나면
그
탱커 기믹.
냉.
구원 줬어요.
양쪽 탱커.
하나이동 줬어요.
해주신 거 들어가 있어.
땅이에요.
나 질, 질 다 줄 수 있음?
싫다. 어,
가로 먼저.
딜러도 맞을 준비.
아씨, 나 못 맞았어.
살릴 준비할게요.
최대한 때리고 가야 돼.
살릴게요.
감사합니다.
바로 일어날게요.
나 이거 견지 없어.
나 있어.
굿.
아나이동 오십팔 초요.
모여주삼.
아까 드렸어요. 죽었다. 일어났어요. 어.
나 이거 땅김이 끝나면 리밋 박을게.
또 버거로 갈게요, 저. 여기 한 명.
이거 빨리 오세요. 네.
딜러 그대로.
딜러 그대로 맞고.
<laughs> 계속 평타 맞아갖고 너무 아프다.
실력하라.
냉.
아씨, 뭐야, 이거.
나 리밋 좀 함께 해주라.
뭐.
아나이동 십 초.
생기 이십칠 초.
오.
화염.
화염 상계.
교란 넣었어요.
반,
문어상계.
네.
문어상계, 문어상계.
문어상계.
버프 시간 여유로우니까 힐 받고 움직여도 돼요.
아직
곧 디버프 생겨요.
유님 더 멀리, 멀리, 멀리.
아직이야, 아직이야.
아직이에요, 아직. 오 초, 사 초.
오 초 남았.
지금이야!
제발 이거 자기장만 잘 걸리면
이제 빼고 움직여야 돼. 빼고.
들어와요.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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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들어와요.
이제 물 생길 거예요.
또.
이건 깼어요.
생기 들어갔어요.
회오리.
애들 다 타겠다.
회오리.
잡는다.
어, 맵 봐, 맵. 어,
깼다.
깼어.
이렇게, 이렇게.
깼어.
아, 방어 줬었네.
아.
수고했어요.